할룸요. 감수? S 정도는 괜찮죠. 님은요? 건방지게 나한테 물어본다고? 내가 물어봤어야 되는 건데. 님은 잘해요? <laughs> 이응하나? 자기가 마치 한수 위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나를 대하는데? 지금 연승 중이세요? 호호. 오케이, 제가 깨드릴게. 내가 어떻게 요리를 하면 좋을까? 제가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아주 귀엽네요. 근데 전적이 그래도 좀 약간 이기고 지고 하는 거 보니까 사기맵은 아닌 것 같거든요. 일단 좀 칠 수도 있기 때문에. 아씨, 오버를 왜. 아, 여러분들 이거 첫판이라 <laughs> 좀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버 찍었는데, 아, 이거 손이 안 풀려 있어가지고 larva 하나를 버렸네. 오케이, 핸디캡. larva 하나 버렸답니다. 예. 자, 핸드팩 드렸어요. <laughs> 핸디캡 드렸습니다. 8배럭 같은 거 할 수도 있어서, 일단 투서치는 아니니까 8배럭은 아닌 것 같은데? 어? 에헤이, 초보 친구야. 이건 아니지. 8배럭은 아니라고. 어? 8배럭이 아닌가? 자, 몇 개씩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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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줍니다. 자, 이렇게. 무슨 빌드니? 아, 나 진짜 이거 말렸네? 그거, 벙커러시 안 통해. 안 통해요. 안 통해. 링 나오거든요. 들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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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지어? 와봐. 와봐. 공짜로 링 벙커를 먹어줍니다. <laughs> 공짜 벙커 좋아요. 자, 이러면서 편안하게 째주면서 링 달려보자고요. 오, 아, 이게 overlord가 조금 도착을 하면 좋은데. 자, 이렇게 압박을 주고 벙커까지. 자, 벙커를 두 개나 지었죠? 자, 이거부터 잡으러 가볼까요? 벙커 두 개는 좀 아플 것 같은데 요놈부터 잡아보자. 금방 또 잡잖아. 어? 좀 죽어. 죽어! 죽으란 말이야. 톡! 쭈크! 좋아요. 뭐야? 메카닉이었어? 그럴 줄 알고 sunken을 지었습니다. 자, 아, 멀티 먹어야 돼. 가야 되는데, 멀티를. 멀티 찍어주면 좋거든요. 안 돼! 오지마! sunken이 있다고. 안 속네. 잠깐만. 일단 안 속아요. 자, 링으로. 자, 이렇게. 반응 빨라. 뭐야? 컨트롤. 어? 좀 더 있다 올게. 링 좀 더 찍자. 링을 더 찍어가지고 좀 먹어볼게요, 저거. 저 건방지게 뻘컨을 아주 잘해요. 자, 가보자. 가서 vulture 요놈 정리하자고요. 이렇게 너무 많거든요. 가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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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두리. <laughs> 한번 들어갔다가 타잇 때려주고 마린 정리해주면서 다시 빼줍니다. 자, 링으로 왔다 갔다 해주면서 이런 거 깨주고. 뮤탈은 이러면서 어디야? 본진이요. 본진 털어주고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드론을 쫙 째줍니다. 이렇게 시원하게 드론 째주고 바로 울트라 준비해볼까요? 하나, 둘. 미안해. 오, 테라까지 봤고요. 오, 골리앗 배치 너무 좋네요. 자, 메카닉한테 울트라가 먹히는지 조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메카닉한테는 잘 안 한다는 인식이 있는데요. 조금만 더 털어줄까? 잠깐만. 여기도 썬튼을 하나 지어놔야겠는데? 미안해. 요런 거는 제가 잡아주면서, 자, 이렇게 뮤타를 조금 많이 찍는 것처럼 좀 보여줘야 상대방이 이제 못 나오거든요. 자, 이런 거. 어우. 자, 이제 vessel도 아마 조금 준비를 해주지 않을까 싶긴 해요. 빨빨빨빨빨빨 울트라 울트라 준비해주면서, 자, 그럴 줄 알고 성을 미리 지어놨거든요. <laughs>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런 거 하나씩 토크. 자, 한번 털러 가볼까요? 자, 두 대 컷. 자, 울트라를 조금씩 찍어주면서, 그럴 줄 알고 이렇게. 이거 좀 짜증 나는데요. 자, 이렇게 일단은 깔끔하게 잡아주면서 빠른 삼성업 이거 울트라 작전. 자, 이런 거 터치 해줘야 되는데요. 토크, 톡 빼주고. 자, 이제 손대가 나오거든요. 깜짝 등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멀티 밥 먹어주고, 이제 여기 먹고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자, 1, 2업 됐고요. 저 테란도. 자, 껍데기 업을 일단 했기 때문에 방역만 되면 이제 엄청 세거든요. 뮤탈로 계속 움직여줍니다. 자, 링으로 일단 한번 간을 한번 보러 가자고요. 자, 울트라를 상상도 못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숨겨놓자. 여기에 깜짝 200 등장하면 돼요. 와, 자, 마치 당황한 것처럼 꾸며줍니다. 자, 이러면서 12시에 링이랑 한번 공격을 한번 가볼게요. 자, 이렇게. 자, SCV만 골라서 때려주고요. 울트라 숨겨주고 다 앞마당으로.
앞마당으로 가주고요. 자, 링은 다 소모를 해주고요. 아, 요거를 캐야 되는데요. 자, 울트라로 200을 다 채워볼게요. 이제 인구를 다 비우는 거야. 자, 드론도 가스만 빼고. 자, 나오죠? 자, 나오면은 이제 울트라로 혼을 내주면 됩니다. 자, 갈게요. 안녕. 자, 업그레이드 3, 4업도 해주고, 자, 메카닉 대 울트라. 자, 싸워줍니다. 자, 이러면서 생산도 아낌없이, 자, 다 발라붙어주고요. 이게 울트라야. 이게 울트라야. 어때? <laughs> 아, 세다, 세. 든든하구만. 아우, 빼주고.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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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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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데? 아, 일단 드론도 다 버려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인구가 안 차. 아, 여기는 근데 왜 이렇게 마인이 많니? 울트라 한두 기면은 근데 이 마인 다 정리 가능합니다. 어느 정도는 다 정리 가능해요. 야, 이거 막히면 지겠는데? 잠깐만. 자, 이거 하나로 마인 제거를 좀 해볼게요. 잠깐만. 일단 세 부대가 됐어요. 자, 이거를 막을 수 있을 것인가? 야, 저 마인이 근데 씨 너무 많은데? 일단 자, 이걸로 한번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오, 다 제거됐고요. 자, 한번 세 부대로 가보도록 할게요. 와, 많아. 잠깐만. 어? 좀 많은데? 2업에? 자, 울트라 힐. 아, 이거 올인러시가 돼버렸거든요, 저도? 아, 잠깐만요. 이거 끝내야 돼. 제제! 나 돈 없는데! <laughs> 돈 없는데! 나갔어! 나이스! 이겨버렸습니다. 와, 나 진짜 올인러시였는데. 와, 큰일 날 뻔했다. 와, 이거 하면 안 되겠다. 야, 이거 드론 다 버리면 안 돼요. 어우, 큰일 날 뻔했네.